안녕하세요. OTSTV 영업마스터 이석부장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고속도로를 소개하겠습니다. 노래하는 고속도로인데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하는 고속도로를 직접 운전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서울외곽 순환도로입니다. 서울외곽 순환도로인데 이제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면 인천공항으로 가는 제3경인고속도로고요. 여기서 직진하면 스카이 스퀘어라고 하늘 위에 있는 휴게소, 도로 위에 휴게소가 있습니다. 그 휴게소를 달리다 보면 1, 2, 3, 4차선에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종이 비행기 그 노래 동요가 나옵니다. 지금 집중해서 들으시면 그 동요를 들을 수 있습니다. 서울외곽 순환도로 4차선이고요. 지금 이렇게 공사 중인데 저기 구간을 지나면 잘 들으면, 집중해서 잘 들으시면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 네, 집중하십시오. 멀리 날아라 비행기 날아라 우리 비행기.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네, 지금
속도 100km로 가면 됩니다. 저속으로 가면 노래가 늘어진다네요.
고속도로 위에 있는 휴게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시흥 하늘 휴게소인데요. 브릿지 스퀘어라고 시흥 하늘 휴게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래 부르는 고속도로 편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에서 직접 운전을 해보았습니다.
OTSTV 영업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